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또 다른 컨텐츠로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DigitArts.
대한민국 1위부터 하면 좀 재미가 없을 것 같아요. 20위부터 하겠습니다. 홍씨입니다. 네, 홍씨 55.8만 이라고 해요. 2015년 인구조사 기준입니다. 20위는 홍씨 55.8만. 바로 이겁니다. 네, 전씨죠? 거의 차이가 안 났죠? 그래서 보통 만 단위로 끊었는데 홍씨랑 전씨는 1000 단위까지 55만 9천 명 정도. 18위 가겠습니다. 18위는요, 송씨입니다. 송씨 이렇게 쓰죠? 네, 송씨 68.3만이네요. 17위는 안씨입니다. 조금 비슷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안씨고요. 황씨입니다. 황씨가 되겠고 19만 정도 된다고 합니다. 15위는요, 바로 권씨입니다. 권씨도 주변에 적지 않죠. 안씨, 황씨, 권씨, 송씨 거의 비슷한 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14위는 신, 좀 편신이라고 하는데 아닙니다. 격차가 조금 벌어졌네요. 네, 죄송합니다. 13위는 바로 서씨입니다. 75만이라고 합니다. 오씨입니다. 신씨, 서씨, 오씨 74, 75, 76만. 한씨입니다. 한국, 대한민국 할 때 나라 이름 한이죠. 77만. 그래서 11위까지 알아봤습니다. 계속해서 알아보겠습니다. 10위는 임씨입니다. 82만 명으로 집계가 됐네요. 9위. 9위는요, 장씨입니다.
99만 명이라고 되어 있네요. 8위는 윤씨가 되어 있습니다. 윤씨입니다. 윤씨도 꽤 주변에서 많이 보이죠? 윤씨는 102만 명으로 되어 있습니다. 7위. 7위는 바로 조씨입니다. 조씨. 중국에도 꽤나 이 성씨가 많죠? 네, 조씨. 105만 명입니다. 6위는요, 강씨입니다. 강씨도 써볼까요? 117만으로 집계가 되어 있네요. 5위는 정씨입니다. 정씨가 이제 우리나라에 두 가지 성이 있는데 강씨도 그렇지만 이성씨가 훨씬 많은 걸 알 수 있습니다. 네, 215만. 정씨부터는 200만이 넘네요. 예상을 하신 분도 있으시겠지만 바로 최씨가 차지했습니다. 최씨입니다. 그렇죠? 233만. 3위는 아실 것 같네요. 바로 박씨입니다. 419만입니다. 박씨 419만. 자, 2위는 아시는 바와 같이 이씨입니다. 여기부터는 뭐 730만입니다. 1위는 예상하시는 바와 같이 김씨입니다. 김씨가 2015년 기준으로 1069만이네요. 유일하게 1000만이 넘는 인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상당히 많은 숫자죠. 한 5명 중에 1명은 김씨라고 생각해도 될 것 같습니다. 네, 2015년 정리해 본 것입니다. 매번 한자 컨텐츠만 하다가 성씨 컨텐츠를 하니까 또 새로운 느낌이 있네요. 사실은 지난 5월 정도에 영상을 하나 찍었다가 마음에 들지 않아서 다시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네, 1위는 김씨, 그 다음에 이씨, 3위 박씨, 4위 최씨, 5위 정씨, 6위 강씨, 7위 조씨, 8위 윤씨, 9위 장씨, 10위 임씨입니다. 11위는 한씨, 12위 오씨, 13위 서씨, 14위 신씨, 15위 권씨, 16위 황씨.
17 안, 18 송, 19 전, 그죠? 20위는 홍씨가 각각 분포가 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또 다시 다른 컨텐츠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가웠습니다. 안녕.